우리 오드리님은요, 교제기간 한 10개월 정도 사귀다가 헤어지셨고 상대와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클럽에서 만나서 서로 다 속이고 만났대요. 아무래도 처음에는 남자나 여자나 서로 사귈 생각이 없었고 처음에 호감이 가지도 않았어요. 한 달 정도를 꾸준히 연락해서 만났는데 처음 데이트할 때도 일주일 내내 나이트를 다녀왔다는 걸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랑스럽게 제게 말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5성급 호텔에서 거의 식사를 사줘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보았는데 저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 지켜보다 보니까 수줍음도 많고 그렇게 날라리 같지 않았으며 신중해 보여서 3개월 정도부터는 좀 사귀는 모드가 되었다고 해요. 선물 공세도 많이 했었고요. 그런데 핸드폰이 나중에 보니 하나가 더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 폰 때문에 직업과 나이부터 다 거짓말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더 심한 것은 이 남자가 돌싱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자식도 있었고요. 왜 이혼하게 되었는지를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왜 사귈 때 말하지 않았냐 하니까 말했으면 절대 안 만났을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laughs> 처음에 알았다면 당연히 안 봤을 거였지만 그때만 해도 이해하려고 했었어요. 결혼을 하려고 한 거는 아니니까. 그리고 그땐 정말 이 사람이 나를 너무 좋아한다고 느꼈어요. 여기서 짧게 남녀 간의 어떤 심리적인 흐름만 제가 분석을 해드리고 넘어가자면 이런 거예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지만 남자들은 당연히 여자를 꼬시는 데 집중을 하지, 당연히 상대방이 마음을 나한테 줘야지 사귀는 줄 알고 있어요. 남자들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남자들이 항상 노력을 하는 게 여자들이 나에게 마음을 주게끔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남자 만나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뭐 선물 사다 갖다 붙이고 노력하고 상대방이 뭐 필요하다고 하면 쫓아가고 계속 이렇게 비위 맞추는 행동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행동들을 보고 여자분들은 아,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게 아니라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자기의 마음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요, 상대방이 나를 일단 좋아해야지 나에게 선택권이 생긴다라고 믿어요. 상대방이 나를 좋아해야지 내가 선택권이 생기지, 상대방이 나를 한 명도 좋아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선택을 한다라는 건 논리적으로 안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남자들이 대부분 여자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 좀 시간이 지나면서 본인이 자식 때문에 전 와이프를 다시 만나게 되었고, 전 와이프가 좀 변해서 다시 살 수도 있다고 하며 제게 사랑하지만 본인 스스로 나 별로잖아 하면서 너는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데 미안하다라는 식이었어요. 그때 헤어질까 고민을 하던 중이었는데 다른 핸드폰에 문자를 우연하게 보게 되었는데 거기에서 여자 연락처만 몇백 개가 넘더라고요.
회사폰이라고 한 폰에서 여자들의 연락처만 있었어요. 내용도 너무 욕 나올 정도로 비위상했고 너무 분노했어요. 이혼을 했다라는 것을 안 것보다도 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저를 만나면서 가끔씩 이 여자 저 여자를 만났던 것 같더라고요. 바쁘다고 하더니 시간이 정말 많은 사람이었어요. 자, 이렇게 핸드폰을 통해서라도 그 상대방의 실체를 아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차라리 모르고 지냈던 게 나았을지 이게 궁금합니다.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남자들이 생각하는 연애와 여자들이 생각하는 연애는 좀 다릅니다. 여자들은요, 지금 겉으로만 이렇게 되게 까다롭고 경계심이 높은 척 행동을 하지만 여자분들은 굉장히 큰 약점이 있습니다. 처음에만 경계심이 심하지 나중에 좀 만나다가 보면은 이 경계심이 무너져 내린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만 이렇게 예민하게 상대방이 나에게 맞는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 되게 예민하고 부정적으로 남자들을 바라보기만 해. 이걸 잘 골라내는 것도 아니에요. 여자분들이 되게 특이한 게 뭐냐면 여자분들이 되게 남자들을 초반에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외모도 가려, 조건도 가려, 이것저것 되게 많이 가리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많이 가려낸다고 해가지고 잘 가려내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본인이 가려낸다고 하지만 그걸 다 속이고 이렇게 들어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여자분들이 되게 무방비 상태이신 게 이런 걸 초반에만 가려내려고 하는 게 이상하게 생각돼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누군가와 친해지는 게 좀 겁이 나고 이게 한번 관리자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걸 떠나지를 못하나 봐요. 그래서 관리자를 받아들이는데 되게 까다롭게 구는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하면 버림받기 싫어서 예민하게 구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보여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남자들이라는 거는 어차피 여자들의 인사이드 안으로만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여자들로부터 내가 뭐 성욕을 채운다든가 이 여자의 마음을 얻고 싶다라든가 이런 목적들만 있겠죠. 그래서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거예요. 물론 이게 지금 도덕적으로 나쁜 방법이긴 하지만 도덕적인 행동만 할 거라는 기대치를 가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자분들에게도 늘상 이야기를 하는 게 초반에 그렇게 까다롭게 하지 말고 일단은 만나봐라. 만나보고 나서 나중에 가려내면 되잖아. 그러면은 훨씬 더 유리한 게임을 하게 될 텐데 이걸 되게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한번 정이 들면 어떻게든 이 인사이드를 한번 속였던 어쨌든 이렇게 한번 들어오면요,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세요. 근데 아무래도 그게 처음에 너무 경계심이 크게 그 남자들을 가려내는 행동들을 해서 받아들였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가 그 남자를 믿나 봐요. 근데 이제 만나가면서 믿어야 되는 건데 제가 생각하기엔 인간관계라는 건 그래요. 우리가 오랫동안 만나면서 정을 나누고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걸 단순히 처음에만 신뢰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까다로운 작업을 하시는 게 오히려 여자분들에게는 연애를 못하게 만드는 작업이지 연애를 잘하게 만드는 작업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본인들이, 여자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시던 간에 관계라는 건 만들어 나가면서 이 사람들이 신뢰가 없는 행동도 하고 몰랐던 부분도 알게 되거든요. 이게 꼭 이성관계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동성관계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당연히 아는 게 중요한 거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인간은 꼬리가 길면 잡히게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렇게 잡으러 다니지 않아도 충분히 그 사람은 알아서 꼬리가 잡히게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가 잠깐 외도를 한 거는 몰라도 돼요. 잠깐 한눈 팔다가 들어오면은 내가 그걸 알던 몰랐던 간에 사실은 지내거나 만나거나 나는 배신당하는 일도 없잖아요. 사실 그게 모르면 그만이거든요. 근데 어떤 일이라는 게 어차피 여러분들이 감시를 하든 안 하든 오랫동안 지속이 된 문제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남자가 와이프가 있는 상태에서 나를 만나. 그러면은 당연히 이걸 계속 오랫동안 10년 동안 속이고 이렇게 하는 게 불가능해요. 보통 뭐 길어봐야 몇 개월이면 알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왜냐하면 그런 행동 태도나 의도나 걔가 숨기지 못하는 뭔가 어떤 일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알게 되든 모르게 되든 이건 중요한 사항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연애할 때 기준 세우라고 하잖아요. 아, 나는 12시 이내에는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 제가 이렇게 기준을 세웠지만 12시 넘어서 들어올 때도 있을 거예요. 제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걸 맨날 잡으러 다니고 그 여자 집 앞에서 CCTV를 달아놓고 살 수는 없잖아요. 언젠가는 꼬리가 길어서 밟혔을 거라니까. 시간이 좀 지나서 핸드폰 본 걸 말했더니 본인이 이혼하고 제정신이 아니었다는 둥 다시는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싹싹 빌고 울고 무릎도 꿇고 애원해서 저도 정이 들었고 멘탈이 완전 나가 있었고 어디다가 풀 수도 없어서 시간만 보내고 있었어요. 여자분들의 특성입니다. 그 여자들은 가지가지로 성형외과를 가서 상담을 하다가 실장 번호를 따기도 하고 그러다가 잠자리도 갖고 본인보다 무척 어린 여자부터 나이 많은 여자, 심지어는 유부녀까지 직업도 다양하고 가리지 않고 잠자리를 했던 것 같아요. 사귄다고 보기는 힘들고 한두 번씩 자고 또 바뀌고 그런 것 같았어요. 성중독자 같았어요. 그 사실을 알고 제가 왜 그런 거냐 했더니 호기심이었다 라고 얘기를 하더군요. 그 자기의 그 성기를 키우는 수술을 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남자가 자주 했다고 합니다. 전 그 이야기를 하는 걸 너무 싫어했고요. 여자만 만나면 섹스를 하려고 하고 여성에 대한 대상도 너무 기준이 없이 다양한 이 남자의 심리는 뭔가요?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남자들이 왜 자기의 이상형만 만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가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이 남자의 상황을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꿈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도 그 꿈을 이루고 잘 살고 계신 거죠? 이렇게 묻고 싶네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남자도 자기도 정상적인 가정 만들고 행복하게 자기 이상형 한 명 딱 만나서 행복한 연애하는 게 자신의 꿈입니다. 하지만 그게 마음대로 안 돼요. 예, 내가 서울대 가고 싶다고 해서 무조건 공부만 열심히 하고 노력만 하면 서울대 갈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현실은요, 여러분들이 노력한다고 해서 항상 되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것처럼 이 남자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꿈을 원래 있었는데 몇 번 실패를 해봤잖아요. 와이프랑도 결별하고 가정도 망가지고, 이 남자는 계속 꾸준히 여자를 만나면서 실패만 경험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아무래도 남성적으로 굉장히 문제 있고 쓰레기인 사람이라고 스스로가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가 이런 행동을 한 거예요. 어떻게든 자기는 아주 무능력자고 여자를 만나는 건 항상 실패하는 인간이다 보니까 되는 대로 여자를 만나기로 작정을 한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잘해주려고 해도 인간이라는 게 시행착오를 갖게 되고 경험이 없다 보니까 여자들을 자꾸 상처를 주고 나고 내가 상대방을 차기보다 여자들이 나를 다 차고 가게 돼요. 실패를 경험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게 문제인가 저게 문제인가 계속 평생을 고민하면서 살다가 저는 그러다가 이제 깨우침을 얻고서는 이게 여자를 그런 식으로 만나다가 보니까 내가 사실은 DNA 자체가 여자를 못 만나는 구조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라는 걸 생각을 하게 되고 제가 장기 연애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가 지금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남자는 그런 게 아니죠. 이 남자는 그냥 실패감에 쩔어서 계속 이렇게 사시고 계신 거예요. 저처럼 뭐 이렇게 깨우치지는 못한 거죠. 계속 이렇게 되는 대로 여자를 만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남자가 이제 자기의 어떤 성기를 확대시키는 수술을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한 거는 아무래도 내적 자존감이 많이 낮기 때문에 외적인 부분을 좀 개선시키면 낫지 않을까라는 어떤 착각을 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이게 그냥 연애를 하다 실패하는 것보다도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하고 돌싱이 되는 게 더 큰 충격인 것 같아요. 제가 상담하는 남자, 돌싱남들의 정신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이 세상의 패배자고 실패자라는 인식이 굉장히 커서요. 그 스스로가 극복을 못하고 살아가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무슨 매력이 있길래 여자들을 그렇게 꼬시는 건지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는데 그 남자도 이해를 못합니다. <laughs> 자기가 왜 이렇게 나 여자를 만날 수 있는지. 근데 아마 이런 식으로 생각할 거예요. 이 남자들은 보통 자기가 자존감이 낮고 부정적인 사람들은요, 내가 이걸 여자를 꼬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자들이 이렇게 잠깐만 나를 있다가 떠나는 거, 이렇게 떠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여자들은 항상 나를 싫어하는구나 를 갖다가 학습했겠지, 이 남자가 여자를 이렇게 많이 꼬실 수 있다라는 걸 갖다가 생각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우리 인간이라는 게 되게 웃긴 게 같은 사건을 보고서 어떤 시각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걸 해석하는 게 달라져요. 이후 사귄 여자는 저만 있을 것 같았지만 말해준 시기적으로는 이혼 전에도 여자 한 분이 있었어요. 선물을 사주고 만나면 잠자리를 하며 1년 반 정도를 만나셨는데 6개월 정도는 자주 만나다가 그 이후는 두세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자는 사이가 된 것 같더라고요. 여자분은 결혼은 나중에 본인이랑 해야지 한 걸 봐서는 그 당시 유부였다는 걸 속였던 것 같아요. 나중에 여자분 혼자 몇 달 연락하고 그 사람은 답변을 안 하고 다 씹었더라고요. 제게는 그 여자분이 남자친구도 있었고 친한 동생이라 선물도 사줬다고 했는데 친한 동생하고 잠자리를 하나요? 본인을 여자분이 꼬셔서 잤다는데 만날 때마다 잤더라고요. 정말 소름이었고 그 이후 트라우마가 생겼을 정도로 고통받았어요. 나름대로 이 남자의 삶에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유 없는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다 이유가 있고요. 상식적으로 내 가정 내에서 욕구를 잘 충족하고 여자들과 어떻게 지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있었다면 이 남자애가 이렇게 가정을 파탄내고 이렇게 밖으로 외도하는 일조차도 없었을 거라고 봅니다. 여자분들이 보시기에는 남자가 뭔가 되게 완벽한 인간인 것처럼 해석을 하시고 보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늘상 이야기해드렸지만 남자들은 항상 부족한 사람인지 완벽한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저를 만나는 사이에 결혼을 다시 한 건 아닐 것 같고 끝까지 아니라고 난리치는데 행동 패턴이 유부남 같은 거예요. 이래저래 자주 싸우고 그 여자들과 그랬다는 점을 잊으려고 해도 잊기가 힘들어서 마지막에 크게 싸우고 헤어졌는데 그 사이 연락이 없다가 9개월에서 10개월 정도 후부터 다시 연락이 왔어요. 아직 안 합쳤다고 하면서 꽃과 선물을 사가지고 왔고요. 그동안 어떤 누구도 안 만났고 저만 생각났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그 말 안 믿어요. 아휴, 믿든 안 믿든 상관없습니다. 저도 그때 좀 외로웠는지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이게 이 오드리님이라는 분이 생각을 하시는 게 되게 3살 버릇 여든 간다라는 얘기하는 것처럼 항상 그 여자분들이 그 나이는 들었지 한 7살짜리 어린아이처럼 유아기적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세상을 살다 보면은 얼마나 여러분들 뒤통수 치고 하는 사람도 많고 속이는 사람도 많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 전 와이프랑 같이 살고 있는 것 같고 아기 엄마랑 같이 있다는 둥 대놓고 이야기를 해서 정말 못 참겠더라고요. 자주 싸움을 했고요. 저보고 제가 결혼을 다른 사람과 하더라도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절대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만요. 어이가 너무 없죠. 이런 말하는 심리도 궁금해요. 이 남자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잖아요. 본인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남자 입장에서는 자기도 떳떳하지 못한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 앞에선 떳떳해지기가 힘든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자식 때문이라도 다시 합쳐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되게들 많이 하세요. 이러는 과정에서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만났어? 그러면 당연히 떳떳하지 못하니까 너도 차라리 결혼을 해라. 결혼을 하면 자기도 결혼을 해보니까 이럴 줄 몰랐는데 이렇게 망했던 것처럼 너도 아마 이렇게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때 나를 만나면은 나랑 동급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남자가. 그게 지금 보기에는 밸런스가 맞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정말 좋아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는 그렇게라도 만나고 싶다라는 걸 어필을 하는 거예요. 거의 마지막에는 제 카드를 몰래 봐서 제 신상도 털고 이름과 나이, 주소를 불법으로 알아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짓을 하고도 죄책감도 없이 관심이 있으니까 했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닐까. 전에도 이 사람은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은 그 사람이 했던 모든 말들이 다 거짓이라고 느껴져요. 마지막은 제가 호텔 가는 거 거부를 하니까 그때 속이고 만났다고 난리치면서 제 핸드폰을 뺏으려고 하고 전 안 뺏기려고 하고 제 팔부상을 입고 별의별 협박을 다 듣고 도망치듯이 그 자리를 피하고 헤어졌습니다. 이렇게 저 불법으로도 알아내려고 했던 이 남자의 심리는 뭔가요? 차라리 그냥 끝나는 게 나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속담에도 꼬리가 길면 잡힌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아무래도 오드리님의 행동 태도와 자기가 말하는 것과 좀 언밸런스한 모습을 보고 이 남자가 얼마나 지가 캥기는 게 많은 사람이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도 못 믿겠죠? 당연히 뒷조사를 초반에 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이 여자를 믿어보려고 이 남자 또한 만났을 거예요. 서로 못 믿으면서 그런 행동을 한 거죠. 그러다가 이제 만났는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본인과 헤어지자고 하니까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니까 개 난리를 친 겁니다. 예. 제게 그런 폭행 비슷한 행동을 한 것도 너무 이해가 안 갔다. 뭐 당연히 저는 이해가 되는데요. 이 남자 자체가 자존감이 저기 시궁창 밑바닥에 흙탕물 먹는 사람이라서 뭐 이게 이해가 안 간 이유가 없습니다. 예. 떠나면은 붙잡고요. 다른 여자한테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행동을 했을 겁니다. 이 남자애가 잠깐 만나다가 헤어진 애들은 그렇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오드리님처럼 정주고 이렇게 해서 오랫동안 만난 사람 끊어내기가 이 남자가 쉬웠겠어요. 이 남자도 인간인데 당연히 힘들었겠죠. 자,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개선하고 싶으신지. 이러한 스토리가 너무 수치스럽고 해서 어떤 친구한테도 이야기 안 했어요. 밤마다 이불킥하고 벌떡벌떡 일어났어요. 수면제를 지금도 복용하고 있으며 연애를 잘 못하겠어요. 남자를 믿지 못하게 된 거예요. 나이만 먹어가고 1년이 넘었는데도 분노가 가끔씩 올라오는데 복수할 방법이 없나요? 이렇게 했는데 복수하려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건 심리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길가에 지나가다가 빨간색 차가 나를 쳤어. 빨간색 차 미워. 빨간색 차 나빠. 나 아프게 했어. 아주 나빠. 경멸해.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왜 그때 뭐 어두웠고 뭐 비가 와서 차가 미끌려졌는지 이런 전체적인 상황이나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그런 걸 모르니까 트라우마가 생기고, 트라우마가 생기다 보니까 복수하고 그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만 있는 거예요. 진짜 그래요. 인간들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하니까 어린아이들이 그런 행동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도 딱 느끼는 감정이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많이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자꾸 분노만 일으키는 거예요. 자기는 나약하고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저만 이러고 지내는 것 같아서 병신 같고 그 사람은 여전히 같은 행동 반복하면서 잘 지내던데 뭐 잘 지내긴, 이 사람은 이미 인생이 지옥인 사람이에요. 예. 더 대박인 사건은 시간이 꽤 지나고 몇 달 전 우연히 딴 여자랑 껴안고 손잡고 가는 걸 봤는데 와이프분은 아니었어요. 사진을 본 적이 있어서 알았어요. 그렇게 바람은 안 필 거라고 하더니 역시 거짓말이었어 라는 걸 믿고 싶은 거죠. 저를 못 본 것 같아서 그냥 말았는데 그 순간 전 와이프에게 전화해 드릴까도 했습니다. 잊고 지냈는데 순간 그때 당했던 모든 감정이 떠올라서 가서 아는 척을 해서 당황하게 하게 할까 하다가 소름 끼치기도 하고 저런 쓰레기 아저씨랑 더 엮여서 뭐하냐 싶어서 뒤돌아섰어요. 당연하죠. 이 사람하고 엮여서 좋을 건 없습니다. 그때 당시쯤에는 그 사람 말로는 가정을 이루고 합쳐서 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뭐가 옳은 건지도 모르겠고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 게 맞았나요? 가능성만 열어둔다고 했지 가정을 이루고 살 수 있었으면 이혼을 했겠어요. 상식적으로. 그렇게 재결합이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인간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어요. 프레임을 가지고 있어서 항상 같은 태도를 취하는 게 맞거든요. 걔가 한 집에 살아봤을 때 나왔던 태도가 걔가 여태까지 수십 년간 살아오면서 나왔던 태도의 결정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재회하시는 분들 저한테 항상 상담 받으시지만 여러분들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바뀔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웬만하면 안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말이 되죠. 그래서 다시 재결합을 한다고 해서 똑같은 놈이 또 이 무대에 서는데 당연히 뭐 다른 연극이 일어나겠습니까? 그 사람 전 와이프 연락처를 만났을 때 알게 되었는데 헤어지고 시간도 많이 지났고 정의감, 약간의 복수 이런 이상한 인간이란 걸 몰래 알려줄까 별의별 생각을 다 해봤어요. 몰래 알려드리는 거 어떨까요? 본인 자살행위 하는 거예요. 안 그래도 가정 위태로운데 본인이 그거 알려줘서 개판나면 그 남자가 본인을 어떻게 만들까요? 괜히 어줍지 않게 복수한다고 깝치면 안 돼요, 진짜. 그 사람 잘 모르고 이런 행동 하시는 여자분들 가끔 계신데 왜 동기어진을 하려고 하십니까? 본인이 그렇게 수준 낮고 이런 인간하고 동기어진하고 싶으세요? 응? 하시고 싶으면 하셔도 됩니다. 예, 근데 그거 괜히 이런 사람 건드려서 좋을 거 없어요. 예.